누구나 성공하고 싶습니다. 다만 어떻게 해야 성공하는지 방법을 모를 뿐이죠. 저희가 찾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것저것 따지면서 재지 말고 불안해하지도 말고 일단 움직이는 것.
Если ничего не делать, ничего не произойдет.
나중에 보겠습니다. 처음 애터미를 시작했을 때 쉬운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가족들의 반대와 친구들의 조롱, 어쩌다 거기까지 갔냐는 비아냥거림에 상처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성공이라는 목표는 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 없다면 익숙한 길 대신 가야 할 길을 가자.
С абсолютной решимостью мы наполнили наши чемоданы продукцией Atomy и полетели в разные страны мира: Украина, Казахстан, Кыргызстан, Россия, Европа, в любую точку мира, чтобы продвигать Atomy.
아직 그 나라는 해외 법인도 없잖아. 말도 안 통하고 아는 사람도 없는데 무모한 짓 아냐? 안 되는 이유에 귀 기울이기보다는 가능성을 보고 도전했습니다. 어려운 길일수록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일 테고 그럴수록 저의 가능성은 더욱 커질 테니까요. 성공에 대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에 1년에 월 13만 원을 벌어도 시간 낭비하지 말고 다른 일을 알아보라는 말을 들어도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빠르게 달렸습니다. 낯선 나라에서 야간열차 침대칸에 누워 쪽잠을 자면서도 애터미를 알릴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기꺼이 달려갔습니다.
Нас мотивирует и дает силы идти конечная цель успеха. Теперь с нами партнеры со всего мира.
Друзья, там, где вы идете, это новый путь.
움직이세요. 여러분의 성공에 대한 목표가 여러분을 움직이게 만듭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를 품고 싶은 뉴 크라운마스터 김문겸 탈야입니다.
안녕하세요. 러시아로 소감을 이야기하겠습니다. 2 года назад на этой сцене нас поздравляли как роял мастеров, а теперь мы стали краун-мастерами. Очень приятно снова с вами увидеться. <laughs> У меня нет таланта или каких-то особых особенностей, но если вы спросите, как достичь успеха, я вам отвечу так. Во-первых, никогда не сдавайтесь. Во-вторых, идите к своей мечте. В-третьих, любите каждого человека и возьмите ответственность за их успех. И если вы искренне практикуете эти вещи, любой может добиться успеха. Это реальность, а не сон. Вы тоже все это сможете. И я также очень хочу, чтобы участники из моей родной страны, Украины, смогли не только пользоваться продукцией, но и также стать дистрибьюторами и могли осуществить свои мечты и надежды через Атоми. И также партнеры наших стран – Грузия, Азербайджан, Таджикистан, Туркменистан, Армения и другие неоткрытые страны. И также с большой благодарностью каждому партнеру и особенно тем, кто сейчас в этом зале приехал из далеких стран на Академию успеха. Я вас люблю. От всего сердца вас очень люблю. Вам большое спасибо за вашу любовь к Атоми. Также люблю своих родных, родителей, семью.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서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항상 회원들의 마음을 하나하나 살피시고 행동으로 보여주시는 회장님. 회장님의 행동을 보고 제가 배워서 크라운 마스터가 된 것 같습니다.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단계 사업은 절대 하지 않겠다는 저를 간절히 설득해서 애터미를 알아보게 하고 든든한 스폰서이자 파트너로서 함께해 준 저희 아내에게 진심으로 고맙고 사랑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정말 힘든 시간도 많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들길래 다단계를 하냐는 주위의 비아냥거림과 1년 넘게 한 달 수당이 13만 원밖에 되지 않는 그 팍팍한 현실 속에서 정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홍천 석세스 아카데미에 가는 길에 창밖을 보면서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저 팔봉산을 한 달에 한 번 36번 보면 나는 분명히 성공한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그렇게 애터미에 몰입한 지 3년 만에 올 13만 원이 1000만 원이 되었고, 2016년 4월에 애터미를 시작한 지 4년 8개월 만에 드디어 연봉 4억 이상의 크라운 리더스 클럽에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3년 동안 회사의 시스템 안에서 저희 생각과 마음가짐을 완전히 바꾼 덕분에 사업의 속도가 붙으며 전 세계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인생 시나리오 작성에 성공의 큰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인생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기를 바라며 성공자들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뛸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회원들의 성공을 바라며 인생 시나리오 100권에 직접 서명해 주신 윤영성, 이덕우, 김현수, 김페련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애터미에서 성공하기 위해 인생 시나리오 작성은 정말 중요합니다. 인생 시나리오는 미래의 청사진입니다. 목표를 분명히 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대기하신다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우리의 인생 시나리오로 바뀔 것입니다. 전 세계를 가슴에 품고 싶다는 저의 꿈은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작년 2022년도에는 50일 동안 유럽 8개국을 신혼여행처럼 돌아다니며 파트너들을 만나고 함께 여행도 하면서 맛집 투어도 했던 일들, 그리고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타고 도시마다 돌아다니며 미팅을 했던 일들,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독일에서 만난 한 파트너의 말이 아직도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18년 동안 독일 생활에서도 카자흐스탄에 사시는 부모님께 도움을 주지 못했지만 애터미를 통해 성공하면서 생활비를 보낼 수 있어 정말 행복하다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 또한 가슴이 벅차오르고 파트너의 성공을 함께하겠다는 책임감이 정말 많이 느껴졌습니다. 글로벌 애터미 회원 여러분, 저의 성공에 대한 열정과 에너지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습니다. 애터미와 함께하면 외롭지 않습니다. 애터미와 함께하면 두렵지도 않습니다. 애터미와 함께하면 우리의 삶은 사랑스럽고 아름답습니다. 성공에 대한 열정으로 용기 있는 도전을 시작한 여러분을 이 뜨거운 가슴으로 응원합니다. 애터미! Вперед, вперед, вперед!
Вперед, вперед, вперед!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Спасибо!